이날 경기는 십 년 동안 토트넘을 위해 헌신한 손흥민 선수의 마지막 고별전이었습니다. 그리고 경기 시작 칠 분 그리고 칠십칠 분을 마지막으로 손흥민 선수 토트넘에서 마지막을 보여줍니다.
그동안 너무나 감사했습니다. 팬 여러분은 언제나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. 처음에는 울지 않으려 했는데 토트넘에서 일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네요. 동료들의 한마디 한마디를 들으니 마음이 쉽지 않았습니다.
토트넘 감독님이 울기 직전입니다.
Oh my god, 소니 난 어떻게 해. 네가 없는 토트넘 상상이 안 간다. 토트넘 팬들은 널 기억할 거야. 십 년 동안 고생 많았어. 소니 사랑해.
갑자기 최홍만 씨가 등장하네요. 최홍만 씨도 손흥민 선수의 팬인가 봅니다.
소니, 십 년 동안 고생 많았어. 내가 특별한 위로 해줄게.
아, 이건 위로가 아닌데요. 아직 제 축구 인생이 끝난 게 아니기에 계속해서 즐거움을 드리고 싶습니다.